안녕하십니까. TV공인중개사 지목부동산 장지목입니다. 오늘은 포항시 북구 흥해읍 용천리에 있는 주말 농장이나 전원주택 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잘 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현장 안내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도로는 아주 잘 접해져 있습니다. 두 면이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밭에 아주 큰 소나무가 몇 그루 있습니다. 지금 보는 방향이 남향입니다. 도로와 높이는 1m 정도 도로보다 높습니다. 주변에는 벼농사를 많이 짓고 있습니다. 앞이 시원한 논밭이 있습니다. 멀리 소나무도 보입니다. 소나무와 주말 농장을 할 수 있는 부지입니다. 도로 높이와 땅 높이입니다. 아주 큰 소나무가 땅 옆에 있습니다. 소나무 밑에는 벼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현재 매매할 땅입니다. 아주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전원주택 부지나 주말농장 하실 분은 전화 부탁드립니다. 마을 입구라서 전기와 수도 인입 공사가 아주 쉬운 곳입니다. 지금은 모내기를 해놓은 상태이지만 가을이 되면 벼가 있고 아주 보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떨어진 곳에서 촬영했습니다. 소나무가 있는 저 땅입니다. 현장 사진입니다. 오늘 매매할 땅입니다. 도로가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도로 있습니다. 매매할 땅입니다. 앞쪽으로 도로가 있습니다. 이 방향이 남향입니다. 도로에 접해져 있는 모습입니다. 이 부분이 마을입니다. 이쪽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오늘 매매할 땅이고 밑에는 논이 있습니다. 이 도로도 있습니다. 이 도로와 이 도로가 연결됩니다. 이렇게 연결됩니다.
오늘 매매할 땅입니다. 밭에 소나무가 몇 그루 있습니다. 도로가 이렇게 연결됩니다.
위치, 면적, 금액이 궁금하시면 계속 봐주세요.
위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흥해읍입니다. 흥해읍. 흥해 입구에서 이렇게 외곽도로가 곧 개통됩니다. 이 방향은 신광 가는 방향입니다. 이 방향은 바닷가 가는 방향입니다. 이 방향은 월포 해수욕장 가는 방향입니다. 이 방향은 흥해에서 영덕 방향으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가시면 칠포 해수욕장입니다. 칠포 해수욕장 사거리에서 조금 더 올라가면 여기가 용천리입니다. 용천리 마을 입구에 있습니다. 주소 경북 포항시 북구 흥해읍 용천리입니다. 지목은 임야입니다. 임야지만 나무가 크게 없습니다. 면적은 366제곱미터 110평입니다. 이용 상태는 주말 농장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국유지가 약 40평 정도 무상으로 사용하고 있는 중입니다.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입니다. 용도구역은 농업보호구역입니다. 도로는 지적도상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건폐율 20%, 용적률 100%로 신축하실 수 있습니다. 추천 용도는 주말 농장이나 전원주택 부지입니다. 마을 입구라서 수도와 전기 연결은 아주 쉽습니다. 매매 금액은 9,500만 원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